뭐야, 껄렁껄렁. <laughs> 어이, 껄렁껄렁. 박껄렁껄렁 씨. 어이, 껄렁껄렁. 어이, 껄렁껄렁. 어이, 껄렁껄렁이. <laughs> 태양이 들어가. 우와. <laughs> 딱도 자르고 계시니까.
웃는 것 봐. 얘가 무서워하지는 않아.
응.
보니까 무서워하는 것 같진 않고, 간지러워서 그러는 거야.
아, 간지러운가 봐.
무서웠으면 벌써 울었지.
<laughs> 와, 예전엔 진짜 많이 울었는데 이게 많이 컸다. 진짜 눈 감고 있으라니까 진짜 잘 감고 있네. 귀여워. 이제 눈 떠도 돼요. 이제 눈 떠도 돼요. 이제 눈 떠도 돼요. 까꾸. <laughs> 까꾸. 아, 태양이 너무 잘했어. 왜? 얼씨. 응아. <laughs> 태양이 도둑. 태양이 도둑이야. 엄마 도둑이야? 태양이 도둑. 엄마 도둑이야? 태양이 경찰. 아, 무서워. 개까.
엄마, 엄마, 좋아.
엄마 좋아. 엄마 양치하고 올게. 태양이 책 읽고 있어요. 발이 뾰족뾰족. 무엇일까? 뭐, 소예요. 태양이 엄마 치카치카하고 올 동안 책 읽고 있어. 엄마 책 읽고 혼자 읽고 있어. 꽉꽉. 어리.
다이.
다리 맞아요. 꽥꽥 오리 다리. <laughs> 아, 책도 잘 읽어. 벌써 끝이야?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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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태양이 스위치를 꺼볼까? 태양이 스위치를 꺼볼까? 태양이 에이 시끄러워. 스위치 꺼버리자. 삐삐삐.
스위치 꺼졌어, 꺼졌어. 태양아, 스위치 꺼졌으면 눈 감아야지. 눈 감아야지. 움직이면 안 되지. 눈 감아. 스위치가 꺼졌는데 왜 움직여요 자꾸. 이거 불량 아니에요 이거? 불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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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량. <laughs> 나 이제 켜볼까? 태양이 켜볼까? 네. 자, 비비비? 어? 고장났나? 다시 한번 켜봐야겠다. 비비비? <laughs> 아이, 안 일어나. 아이, 왜 안 일어나? 왜 안 일어나? 이 불량품, 불량품. 건전지를 교체해봐야겠다. 건전지는 어디서 교체해야지? 엉덩이에서 교체. 엉덩이, 아, 왜 움직이냐고. 배터리 교체할게. <laughs> 아니, 배터리 교체를 못하게 이렇게 막아요. 자, 배터리 바꿀게요.
네.
아니, 못 바꾸게 하면서 뭘 내야. 자, 건전지 바꿔야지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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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자, 다시 건전지, 아니, 스위치. 삐리릭. 뭐야? <laughs> 이거 불량이야. 이거 불량이야, 불량. 태양아, 우리 놀이를 해보자. 흰 색깔만 밟거나 파란 색깔만 밟는 거야. 안 그러면 안 돼. 알았지? 아니, 꺼고가 아니라. 아니, 꺼고가 아니라요. <laughs> 아이씨. 태양아, 흰 색깔 밟으면 안 돼. 파란 색깔만 밟는 거야. 여기 파란 색깔 엄마처럼. 자, 엄마 파란 색깔 밟았어. 자, 이제 태양이도 파란색만 밟아야 돼. <laughs> 아이씨, 아, 이 아저씨 진짜. 청개구리야, 청개구리. 에이, 그냥 몰라, 몰라, 그냥 에이, 잡아라. 박태양 잡아라. 박태양 잡아라. 또 박태양 건전지 끌어, 배터리 끌어가야겠다, 배터리. 또 배터리 끌까요? 또 배터리 끌까요? 아니야? 끄지 마? 싫은데 꺼버려야지.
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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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.
삐리릭. 삐리릭. 삐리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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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리릭. 안 꺼져, 저거. 꺼졌다, 꺼졌다. 배터리 나갔다. 배터리 다 나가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자꾸, 어? 뭐지? 어? 어? 뭐야? 오류 났나? <laughs> 로보트가 오류 났나? 응? 응? <laughs> 아, 아프잖아. 어? 로보트야, 머리 그렇게 하면 아프잖아. 왜 움직여 자꾸? 응? 아. 에이, 에이. 태양아, 엄마 봐봐. 아유, 이뻐. 볼 좀 보자, 볼 좀. 옆에 옆모습. 응?
뭐야, 껄렁껄렁. <laughs> 어이, 껄렁껄렁. 박 껄렁껄렁 씨. 어이, 껄렁껄렁. 어이, 껄렁껄렁. 어이, 껄렁껄렁이. <laughs> 오. 에? 아, 이거 봐, 보라고.
박수 소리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.
<laughs> 태양아, 재밌지? 돌아가는 삼각지 시작. 아, 여기 코인을 해야 되는구나.
커피 있어.
아, 모자 똑바로 쓰라고.
애들이 다 방학해가지고.
응?
애들이 다 방학해가지고.
응.
나 반지 사가야 돼.
<laughs> 어. 태양아, 신기한 거 많지? 태양아, 물고기.
자, 망개만 씨.
<laughs> 태희야, 맛있어요?
배고팠나?
장에 온 묘미지, 이게. 그치? <laughs>
안 보여.
아저씨, 아저씨. 너무 부산스럽지?
엄마 빵.
태양아, 부산스러워서 응가에 집중돼요? 되고 있어? 다행이네. 할미, 너 응가 치워야 되니까 박스 주우러 갔어. 못 살아.
아야.
<laughs> 여기서 똥 치운대. <laughs> 여기서 똥 치우는 박태양. <laughs> 길거리에서 똥 치운대요. 예, 길거리에서 똥.
태양아, 괜찮아. 아, 엉덩이 해봐.
아. 태양 엉덩이. 자, 네 기저귀 들고 있어. 아, 엄마 그냥 이렇게 두고.
아이, 이렇게.
아니, 두고 이거 밴드 뺄 수가 있어갖고. 아저씨. 야, 누워서 비행기나 감상하세요. 우와. 태양이 핫바 먹을래요? 핫바?
아니야.
아니야? <laughs> 네. <laughs> 맛있어요? 네, 해야지.
나노.
<laughs>
먹을만해? 나 괜찮아? 태양 할머니 손잡고 가자. 저쪽으로.
태양아, 이제 버스 타고 가자. <laughs> 아, 자꾸 짚어 내려.
추워서.
저 아저씨가. 맛있나 보네. 선생님, 오늘 시장 재밌었어요?
나, 나,
라니차? 맞아, 라니차.
난이차 타자. 여기다 너.
이제 버스 타야 돼서.
버스 타야 돼.
<laughs> 옳지.
어, 옳지. 이제 너. 옳지. 아이고, 착해라.
옳지.
집에 가서 먹자.
집에 가서 먹자.
아니, 나.
라니차, 맞아. 저거 탈 거야.
라니빠방.
봐봐.
버스 내리자마자 핫바를, 버스 내리자마자 핫바를. 이래서 빨리 내린 거를 더 감사히 생각해야 되나? 이쁜 새끼. 응? 어이, 핫바 귀신. 응? <laughs> 방금 뭐가 입에서 나온 것 같은데.
너 이제 빨리 가.
벌써 나왔어?
응.
어.
많이 해놨잖아. 거기다.
태양이를 데리고 가라고?
아니. 엄마가 타가지고 갈 테니까.
너무 이쪽으로 안 붙었어?
어?
너무 이쪽으로 괜찮아?
따.
이대로 주차해도 돼?
어. 아빠 좋아? 아빠 보고 싶었어? 어? 얼마나 보고 싶었다? 못 먹냐?
아빠 좋아.
아빠 좋아?
짜란, 태양아! 아, 엄마 좀 봐봐. 박태양, 이제 방학 끝인데 소감이 어때요? 네? 박태양, 어? 현실 부정하지 마. 방학은 끝났어. 내일 어린이집 가야 돼. 내일 어린이집 가야 돼. <laughs> 내일 어린이집 가야 된다고. <laughs> 현실 부정하고 있어. <laughs> 띠로리 하고 쓰러져야지, 태양이. <laughs> 띠로리 띠로리로리리. 아, 뭐야. 오류 난 거야 또? 네. <laughs> 어우, 정신 차려요, 아저씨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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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요. 정신 차려요. 정신 차려요.